정말 우리는 바쁜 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가 왜 바쁩니까? 정말 꼭 해야 할 일을 위해서 바쁜 것입니까? 아니면은 하지 않아도 될 일, 또 어쩌면 해서는 안 된 일들 하느라고 바쁜 것입니까? 만약에 우리가 해서 안 될 일, 또 하건 말건 뭐 별 상관이 없는 일들을 드러낼 수만 있다면 우리 삶은 얼마나 여유롭게 되겠습니까? 제가 이제 건강 때문에 이렇게 심장 정기 체크를 받는데 의사가 중요한 말씀을 들려주셨어요. 그 나이에 좋은 것 너무 먹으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몸에 해로운 것 안 먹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우리 신앙생활이 그런 것 아닌가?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것. 오히려 어쩌면 보면은 뭐 좋은 것 한번 해보겠다고, 좋은 교회가 되어보겠다고 이 일 저 일을 너무 많이 하다가 번잡해진 것은 아닌가? 꼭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될 것 이렇게 드러내기만 하면은 교회는 한층 여유롭고 훨씬 더 은혜로운 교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15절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왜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셨다고요? 오늘 사도 바울은 아주 중요한 구원의 핵심을 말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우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이게 구원의 목적이라는 것이죠. 왜 구원받으셨습니까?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는 사람, 그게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어떻게 나를 위해 더 욕심을 냅니까? 어떻게 내 꿈을 이루겠다고 더 발버둥 칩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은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도록 하는 삶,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분을 위해 살도록 하는 삶, 그런 삶을 위해서 그분께서는 구원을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사는 공동체가 그야말로 열매 맺는 게 교회가 되는 것이고, 그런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열매가 이 땅 가운데 확장되는 것이 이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구원사적 계획 아닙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목적이 무엇이라고요? 더 이상 우리를 위해 살지 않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보십시다. 정말 이 신앙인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기 위해 구원받으셨습니까? 또 구원받은 사람들이 실제로 자기 자신을 위해 살고 있지 않습니까? 저 자신부터 답하기가 쉽지 않죠.
정말 몇 사람이나 구원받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있다고 고백하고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몇이나 되겠어요? 사실 그런 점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이걸 모르셨던 게 아니지 않습니까? 12 제자를 부르셨지만 3년간 데리고 다니셨지만 그러나 이 제자들이 그렇게 한순간에 홀연히 변할 수 없다는 걸 너무 잘 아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내가 떠나는 것이 유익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보혜사 성령이 오셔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나를 위해 더 이상 살지 않는 존재가 되도록 하는 이 구원의 마지막 이 타치는 무엇입니까? 성령이 오셔야 비로소 그 일이 가능한 것이죠. 자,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은 그렇게 그리스도를 육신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렇게 육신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다, 아버지와 나는 하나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 이런 말을 견딜 수가 없는 것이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가장 하나님을 모독하는 사람으로 보고 그는 체포영장을 가지고 다마스커스까지 가는 그런 열심을 보인 것이죠. 그러다가 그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본인은 한 번도 예수님을 직접 만난 적도 없고 박해한 적도 없는데 왜 나를 박해하느냐? 아, 그때 그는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을까요? 그리스도인은 곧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는 존재구나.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을 박해한다는 것은 곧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것이구나. 이런 걸 깨달았을 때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렇죠. 그는 비로소 눈을 뜬 것이죠. 육신대로 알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드디어 그는 그 자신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경험을 한 것이죠. 그랬을 때 그 자신은 아, 내가 구원받은 목적은 무엇인지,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부르신 이유가 무엇인지 얼마나 그 아라비아 광야에서 깊이 묵상을 했겠습니까? 그에게 주어졌던 그 시간 동안 그는 얼마나 고뇌했을까요? 나는 앞으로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나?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은 무엇인가? 그런 데 대해서 누구보다도 진지하게 고민했겠죠. 그리고 그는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자, 17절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는 것을 그는 알게 된 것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냥 좀 더 나은 사람, 착한 사람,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온전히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다.
이 피조물이라고 하는 단어는 창조하다라는 단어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은 새롭게 창조하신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새로 창조하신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이전 것과는 홀연히 구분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에 그런 고백을 한 것이죠. 한번 우리가 잘 아는, 익히 아는 그 말씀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21절 말씀입니다. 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그는 그 자신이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나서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은 존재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부활을 하기 위해서는 죽어야 되는 것이죠. 죽어야 부활하는 것이죠. 죽어야 새롭게 창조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정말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죠. 자, 지나갔으니 이제 새 것이 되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조금 나를 고쳐서 쓰는 것과는 개념이 전혀 다른 개념 아닙니까? 그게 우리가 그리스도와 화목해 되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이제 과거의 사울이 아니라 전혀 다른 바울이 된 것이죠. 이 구원이란 이런 거기 때문에 정말 이제는 더 이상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내 유익과 내 필요에만 급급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나 하나 생각하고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참 놀라운 얘기가 있는데, 그 아마존에서 요새 밀림에 그 나무가 숲이 사라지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 이 아마존의 깊은 고립된 지역에 사는 추장을 만나서 인터뷰를 했다는 거예요. 요즘 어떠십니까? 뭐가 가장 마음에 쓰이십니까? 그렇게 물었더니 요즘 젊은 사람들을 보면 안타깝게 그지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는지 걱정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 생각이 당연히 이건 로마 시대 때부터 있던 얘기인데 과거 인류가 있었던 때부터 하여튼 옛 세대는 다음 세대를 걱정하고 나이 든 분들은 젊은 사람들이 버릇없다고 얘기하고 말이죠. 그렇게 얘기하는 거, 그런 연장선상에서 얼핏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뭐가 젊은이들 보면 그렇게 마음이 안 됐습니까? 안타깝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다시 물었더니 그 추장의 답변이 놀라워요. 우리 때는 나무를 한 그루 베면 반드시 한 그루나 두 그루를 심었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 사람들은 100그루, 1000그루를 베어도 나무를 안 심는다는 거예요.
자, 얼마나 놀랍습니까? 예수님을 몰라도 사람들은 그렇게 사는 어떤 지각이 있고 양식이 있고 상식이 있지 않습니까? 다음 세대를 생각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쓴다면 그 쓴 것보다 더 채워놓고자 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쩌면 구원받는다는 것은 그런 마음을 회복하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이상 나 자신만을 아는 사람들로서 이렇게 멸망을 향해 치닫고 있는 세상을 돌이키기 위해서는 새로운 인간을 짓기로 결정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정말 대단하신 분이에요. 저는 우리가 우리 수준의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우리 수준과 같이 놓고 씨름하지만은 하나님은 여러분 초월자이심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물건 하나 만드는데 우리도 AS 계획이 있잖아요. 무슨 물건을 만들기 전에, 차를 한 대 만들기 전에 AS 센터를 어디에 건립할 것이고 어떻게 차를 고장나면 수리해줘야 될지 계획이 있지 않습니까? 무슨 큰 아파트 단지를 만들어도 우리가 하자보수 센터를 만들어 놓지 않습니까? 그리고 몇 년간 그게 하자를 그냥 무료로 수리해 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어떠시겠어요? 이렇게 정교한 인간을 만들고 보수 계획이 없으시겠습니까? 선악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은 먹지 말라. 하나님은 만약에 먹는다면, 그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대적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지 왜 하나님이 계획이 없으시겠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생 life warranty 할 수 있는 AS 계획을 갖고 계신 것입니다. 돌이키기만 하면, 찾아오기만 하면, AS 센터로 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거저 받아주시기로 결정하신 것 아닙니까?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고장나도 모르는 것이죠. 우리가 고장나도 안 가는 것이죠. 아니면 찾아가서 줄을 섭니까? 찾아가서 돈을 냅니까? 하나님께서는 하자보수 센터를 운영할 때 찾아오라고도 하지 않아요. 그분께서는 고장난 사람 문을 두드리십니다. 내가 내 안에 들어가서 고쳐주겠다. 근데 인간은 문을 열어주지도 않지만 일껏 예수님하고 대화하다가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고장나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 찾아가십시오. 이렇게 돌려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돌려보낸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애타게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원이 필요 없지. 아픈 사람에게 의원이 필요하지. 나는 죄인들을 부르러 왔지 의인을 찾아오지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어떻게 보면 참 슬픈 얘기를 듣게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정말 완벽한 AS 계획이 있는 분이니까 우리를 만드신 분 찾아가면 문제가 순식간에 풀어진다는 것을 경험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신약 성경에 보면은 수로보니게 여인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 여인이 어떻게 됩니까? 12년 동안 혈루병을 앓았죠. 이 의원 저 의원 다 찾아다녔습니다. 낫지 않았어요. 돈만 다 써버린 것이죠. 가족들에게도 버림받았습니다. 근데 그 여자가 예수님 얘기를 들은 것이죠. 그분을 찾아가면 낫는다. 어쩌면 소문과도 같은 그 얘기를 듣고 그의 마음이 그야말로 정말 굳어진 것이죠. 이분 만나야 한다.
사람들 이렇게 예수님 지나갈 때 사람들 무리가 에워싸고 있지만 거기 뛰어들어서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누가 내 옷을 만졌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깜짝 놀라죠. 어떻게 사람들이 이 무리가 있어서 이렇게 막 밀치고 당기고 하는데 옷자락 만진 걸 누가 압니까? 그때 이 여인이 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제가 만졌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순식간에 피가 멈추는 것을 경험하죠. 사실 예수님을 만지면, 예수님을 부르면, 예수님을 찾아가면 우리가 흘리던 피를 멈출 수 있습니다. 죽어가던 생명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그런 경험을 했어요. 저는 언론인 생활을 하면서 남의 피를 많이 흘리기도 했고 나 자신도 피를 흘리고 있다는 걸 몰랐어요. 그러나 제가 정말 예수님을 만나려고 간 것도 아니고 제 아내 찾아서 교회 들어갔지만 교회 들어가서 예수님이 저를 붙드셔서, 그렇게 예수님께서 저를 붙드시는 순간 저는 제 피가 멎었다는 걸 나중에 깨닫게 되었어요. 제 흐르던 피도 멈추고 그리고 제 눈에서는 새로운 눈물이 흐르기 시작한 것이죠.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렸는지 몰라요. 영혼을 씻기는 눈물이었고 예수님께서 새롭게 하시기 위해서, 새롭게 빚으셔서 새로운 직분을 주시기 위해서 저를 빚고 계신다는 걸 몰랐지만 결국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를 전혀 새로운 인간으로 창조하시는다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고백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우리가 그렇게 새롭게 창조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자각할 때 우리는 전혀 다른 인생이 내 앞에 펼쳐지는 것을 이상하게 보지 않고 이렇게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이전과 이후는 너무나 달라서 과연 저 사람이 맞나? 과거에 그 사람이 맞나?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겁니까? 새 사람이 되어봅시다. 그래서 안 되는 걸 되는 채 하는 걸 우리는 위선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이런 고백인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만 하면 우리는 새롭게 창조되는 존재가 되는 것이다. 자, 18절 19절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우리에게 두 가지 부탁이죠. 하나는 직분을 주셨고 화해자의 직분을 주셨고 화목케 하는 말씀을 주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직분만 준 게 아니잖아요. 화목케 하는 말씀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은 이제 더 이상 분란을 만드는 입술이 아니고 비난하는 입술이 아니고 화평케 하는 입술, 화목케 하는 입술, 누군가 죽어가는 사람조차도 회복케 하는 입술이 된다는 것입니다. 꼭 설교자의 얘기입니까? 아니요. 그리스도인에게 그런 모든 직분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면, 그리스도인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정말 화평을 누리게 되면 우리는 그런 신분의 변화, 새로운 직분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런 소명을 받았다는 것을 우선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런 직분을 받았구나. 우리가 무슨 장로, 권사, 무슨 집사, 목사 이런 직분을 받은 게 아니라 화해자의 직분을 받았구나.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직분에 맞는 삶을 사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직분에 임명했는데 그 직분과 다른 일을 하고 살 수 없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이 직분에 충실한 말씀을 주셨는데 이것과 다른 일을 하느라고 바삐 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이 바쁩니까? 무슨 일을 반드시 해야 되고 무슨 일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일입니까? 왜 안 해도 그만인 일들 가지고 바쁘냐 이 얘기예요. 또 어쩌면 하면은 해로운 일들을 왜 그렇게 많이 하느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공부 저 공부하고 이 훈련 저 훈련 받지만은 아니 화해자의 직분에 맞는 삶을 사는 것이 더 먼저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갈등과 분쟁이 잦아들고 정말 화평이 회복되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죽었던 생명이 살아나는 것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우리가 직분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의도 아닙니까? 그분의 의도에 맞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게 중요하지, 뭐 어떤 개교의 방침이나 한 목회자의 방침에 따라 우리가 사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란 모름지기 화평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화평치 않고 어떻게 세상에 대해서 화평을 얘기할 수 있습니까? 교회가 화평치 않고 무슨 세상에 화평을 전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해자의 직분을 주셨는데 우리끼리 화해하지 못하면 어디 가서 화해의 소명을 감당할 수 있겠냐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향한 이 사도 바울의 말씀을 한 번 더 듣게 됩니다. 20절, 21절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됨으로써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그 의로움으로 화해하게 되었기 때문에, 화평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이제 그 화평을 전하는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권면하신 것과 같이 자기는 이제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메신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메신저는 어떤 메시지여야 합니까? 화해의 메시지여야 한다는 것이죠. 화평케 하는 메시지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더 이상 공동체에 부담을 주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메시지 때문에 그 공동체가 화평을 회복하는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는 이 세상, 좌로 우로, 보수로 진보로, 뭐 각 이익 집단별로. 그렇습니다. 교회도 그런 것들에 휘둘려야 합니까? 아니요. 교회는 그런 모든 것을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우선 초월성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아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이란 초월적 존재가 되는 거예요. 왜요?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는 존재가 어떻게 이 세상 속에서 그렇게 갈등을 빚는 존재가 되겠습니까? 더 이상 우리 각자가 나를 위해 살지 않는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어떻게 분쟁의 한가운데 휩쓸릴 수 있냐는 것이죠. 저는 예수님께서 정말 이 땅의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사적 섭리를 펼쳐나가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화평을 네 번째 말씀을 나누었지만 이 화평케 하는 화해자의 직분을 통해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대신 우리를 향하여 우리의 죄가 그분께서 가져가시고 그분의 의로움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해서 사랑과 공의가 회복되는 놀라운 십자가의 섭리, 십자가의 기적을 우리에게 베푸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더 이상 갈등을 빚는 존재가 아니라 화평케 하는 화해자의 사명과 직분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각자가 어디에 가든 어디에 속하든 어떻게 그러면 이 화평을 이루어내야 할 것인가? 구체적으로 나는 어떻게 화해자의 소명을 감당해야 할 것인가? 날마다 실험해야 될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적인 과제지요. 우리는 이상주의자로 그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방향과 목적을 상실한 현실주의자도 아니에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서 주신 이 크고 놀라운 직분과 정말 크고 놀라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무별 예배가 다시 한번 화해자의 직분을 확인하는 자리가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우리가 함께 나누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도대체 어떻게 절망적인 이 세상 가운데 정말 우리 눈으로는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은, 바늘구멍 하나 뚫어질 것 같지 않은 이 세상 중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화해를 이루어낼 것인가, 화평케 하는 것을 이렇게 이룰 것인가, 그것을 다시 한번 함께 논의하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신 까닭과 목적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화해자의 직분을 주시기 위해 부르셨습니다. 우리를 보내신 이유를 알았습니다. 하나님, 화목자로, 화평자로, 화해자로 이곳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일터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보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 직분 주의 능력으로 감당케 해 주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성령 충만해서 그 직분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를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옵소서. 그래야 그 직분 잘 감당케 하시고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